후백제 견훤과 왕건이 격돌하던 시기, 왕건의 장수 유금필이 탕정에 남산 지명이 나온다. 즉 고려사에 나오는 탕정 지명은 후백제와 고려의 전장의 무대였죠. 그리고 견훤은 왕건에게 항복하고 양주를 시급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기존 강단사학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탕정은 충남 아산 탕정면, 남산은 천안 남산, 양주는 경기도 양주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세 지역은 비정과 추정일 뿐 근거가 있을까요? 반면 대륙의 푸젠성 천주 서쪽에 탕정촌이 실존합니다. 그리고 남산, 마지막으로 신라본토 양자강에 양주가 있죠. 세 지명의 요충지가 고려사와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탕정, 남산, 양주. 이 세 곳의 이름이 모두 이어지고 전투 경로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곳은 한반도일까요? 아니면 대륙 천주와 양주 일대일까요? 팩트는 모두 대륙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직까지 한반도에서 살아온 당신의 상식, 그리고 식민사학이 기본값인 역사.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지 않나요? 역사는 언제나 진실되어야 한다.